안녕하세요, 요달입니다. 먼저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기념품은 바로 이 녹차 표일배입니다. 뭐 다들 한 번쯤 녹차를 우려보거나
다양한 방법으로 우려 드셔보시겠죠. 요즘 뭐 치킨으로도 많이 나오지만.
그런 제품을 들고 나와봤습니다. 자, 녹차 표일배 한번 봐볼까요? 이 표일배 구성을 보면 뚜껑, 그리고 이렇게 우려낼 수 있는 공간, 그 다음에 이 오백 밀리리터 정도에 되는 이 녹차를 받을 수 있는 컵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안에 녹차가 우러나는 원리를 한번 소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안에 녹차를 붓고요. 여기 손잡이 모양이 보이지 않습니까? 이 손잡이를 들어 올릴 때마다 이 밑에 있는 쇠구슬이 오르락 내리락 아주 신기하면서 잘 만든 제품이지요. 한번 이 표일배를 사용해서 녹차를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. 금봉차입니다. 자, 이렇게 녹차에 한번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우려낸 물을 쭉 컵에 부어서 마시면 아주 최고의 녹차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요달의 기념품 첫 번째 기념품은 바로 요 표일배 세트였습니다. 어떻습니까 여러분? 첫 번째 기념품 칭찬받을 만 하겠지요?